그런 디테일하지 않은데 일을 하다 보니까 거의 십 년 내가 했잖아. 그러니까 보이, 보이는데 저 되게 잘했더라. 난 저렇게 육십도 싼 거지 사실. 천 싸바리만 뭐 기계 빼고 <laughs> 기계 빼고 천 싸바리만 육십이야.
너 저거 괜찮아. 난 저거 추천해. 저거 추천.
지금도 팔아요?
어? 팔지 뭐 중고로도 팔고 중고로 더 싸겠지.
지금도 팔아요?
저거 충전을 그 코드 꽂아가지고 이백오십 볼트 꽂으면 돼. 충전도. 뭐 크기가 커야 돼. 크기가 작으면 스피커는 뭐 지랄이거나 말이고 무조건 크기가 커야 돼.
야, 대구에서 잤는데 텔레비가 칠십오 인치더라. 우리 집 육십오 인치잖아. 씨발 칠십오 인치 보니까 하나도 안 작아, 안 커 보여.
작아! 아니, 커- 아니 커!
수현이 이런다니까? 커 해야 되는데 작아.
야, 너네 팔십오잖아. 팔십오 아니야?
우리 육십오야.
우리 육십오 인치야.
다 안방에 팔십오 나로 사는 거 아니야?
육십오야.
아, 육십오야?
아니 칠십보다 한눈에 안 들어와.
야, 가까이서 보면 되잖아. 한, 한, 한 발짝 가까이.
저거 동영상이야?
어.
아, 나 영상 오래 먹지 못하는데.
그래서 오, 그랬잖아. 그래서 나 내 걸로 찍어.
그냥 일단 짠 하자. 짠 하고 영상을 남기자. 아, 어, 술이 없네. 됐어.
형수 형 있어.
반갑습니다. Happy to meet you guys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
와, 뭐 이거
역대급으로 너무 좋다.
와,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걸렸냐.
그러니까.
이렇게 걸리래도 걸리고.
내일 못 가. 야, 내일 절대 못 가. 쳤어. 야, 내일 못 가.
여기서 문선배 타고 <laughs> 그냥 끝내.
내일 절대 못 가. 이거는 못 가.
밤새 오겠는데?
어, 이거 다음에 가자. 안 돼, 안 돼.
응.
이거 못 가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오냐.
그러면 저 딴 거라도 하러 가.
야, 근데 분위기 진짜 끝내준다, 이거.
여기 봐, 이쪽 오빠 이쪽 봐봐.
그니까.
왠지 뭐 일본 홋카이도 이런 데 <laughs> 가본 적은 없지만.
뭐
어.
<laughs> 이게 러브랜드, 어, 맞아.
일본 갈까? 일본, 야, 야, 일본 한번 같이 갈까?
나는 이거 러브. 어?
일본.
야, 우리는 뭐 오사카, 오사카 그런 데 가야 돼.
니 갔다 와봤나?
우리도 그런 데 가야 돼.
어? 나는 같이, 어, 맞아, 맞아.
그, 그거 뭐야. 그 놀이동산, 놀이동산 이런 데, 어, 그런 데 가자.
그 오사카 가자 그러더라고.
어.
무슨 오사카 뭐야. 아, 그 슈퍼마리오 씨 그거 있는데 거기 가야 된다고.
닌텐도, 닌텐도.
응.
아니 그 놀이동산이 그래 좋다며.
어.
나 갔다, 나 옛날 갔지. 미셸하고.
일본, 일본 갔다 왔어? 어, 난 한 번도 못 가봤는데.
어, 미셸하고. 나는 그- 거기랑 디즈니랜드랑, 아, 야, 한국하고는 에버랜드는 갈 데가 아니야.
진짜 좋대. 갈만하대.
아, 진짜 그렇게 좋아?
아.